안녕하세요. 알또체입니다. 왜 사랑을 하는데도 밀당이 필요할까요? 진실한 감정을 나누는 게 연애인데 밀고 당기는 게 과연 좋은 걸까요? 사람들은 종종 밀당이 계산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연애에서 밀당은 단순한 심리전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상대방과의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요소죠. 오늘 영상에서는 연애에서 밀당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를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1. 너무 쉬운 사랑은 쉽게 질린다. 누군가를 너무 쉽게 얻을 수 있다면 그 가치는 낮아지기 마련입니다. 사람의 심리는 항상 어렵게 얻을수록 더 간절하게 원하는 경향이 있죠. 처음부터 상대방에게 100% 올인하고 모든 걸 퍼주면 어떨까요? 그 순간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은 익숙함에 무뎌질 겁니다. 이 사람은 어차피 나한테 올 거야 라는 확신이 생기면 연애의 긴장감도 사라지죠. 적절한 밀당을 통해 상대방이 당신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감정적인 균형을 맞출 수 있다. 연애는 한 사람이 무조건 주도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쏟아붓는 감정은 상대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죠. 서로가 비슷한 속도로 감정을 키워나가야 오래가는 연애가 가능합니다. 밀당을 적절히 활용하면 상대방도 당신을 더욱 알고 싶어하고 관계에 대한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어요. 가끔은 한 발짝 물러서고 가끔은 다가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3. 신비로운 매력을 유지할 수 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너무 쉽게 감정을 드러내면 상대방은 당신을 너무 빨리 파악해버릴 겁니다. 하지만 적당한 밀당을 한다면 상대방은 끊임없이 궁금해하고 더 알고 싶어지고 당신에게 빠져들 확률이 높아지겠죠. 신비로운 매력은 연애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밀당은 단순한 심리게임이 아니라 자신만의 매력을 유지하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4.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시간을 만든다. 감정이 빠르게 타오르면 그만큼 빠르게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밀당을 통해 감정이 서서히 자리를 잡을 시간을 가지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여유도 생기죠. 급하게 감정을 쏟아붓기보다는 조금씩 알아가면서 진짜 사랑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상대방도 노력하게 만든다. 연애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한 사람만 노력하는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밀당을 통해 상대방도 당신을 위해 노력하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언제나 먼저 연락하고 먼저 만나자고 하고 먼저 애정을 표현한다면 상대방은 점점 노력을 덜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밀당은 서로가 같은 수준의 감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밀당은 꼭 필요할까? 그냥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닐까? 사실 밀당은 상대방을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밀당이란 자신을 지키면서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감정을 적절히 조절하고 상대방과 균형을 맞추며 서로가 더욱 애틋한 마음을 갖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밀당의 핵심이죠.
연애를 할 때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마세요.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연애는 기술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는 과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